자, 오늘은 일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물리적 일. 그런데 물리적 일을 알려면은 우리가 먼저 무엇을 해야 되냐면은 일단 운동이라는 걸 배워야 되거든요. 물리적으로 운동이라는 것은 어떤 물체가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그게 운동이에요. 위치가 바뀌는 것. 자, 이제 일은 어떤 물질의 운동 상태를 바꾸잖아요? 그럼 모든 것은 일이에요. 어떤 물체의 운동 상태를 바꿔야 일이에요. 자, 보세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요거를 들었어요. 운동 상태가 바뀌었죠? 왜냐면 속도가 증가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일인 거예요. 맞죠? 그런데 이, 이 일은 약간 공식이 있거든요. 일 미터 동안 적용된 일 뉴턴은 일 제이라고 해요. 이게 일의 단위예요. 그리고 W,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여기서 갑자기 에너지로 바꿔야 되는데요. 어쨌든 에너지 어디 엄청난 높이 있는 곳에 어떤 물체가 있다 칩시다. 요것의 potential을 중력 에너지라는 게 있거든요. 요 에너지는 공식이 있어요. 요거는 얼마나 높이 있느냐 곱하기 중력 곱하기 질량이에요. 그러니까 얼마 그러면은 어떤 물체의 질량은 킬로그램으로 나타내죠. 그런데 mass라 M이라고 할게요. Mass. 그러면은 M, M 곱하기 G 곱하기 H예요. 요게 위치 에너지예요. 그럼 요 위치 에너지가 중력 에너지로, 아니, 중력 에너지란다. 그 운동 에너지로 바뀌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냥 J가 돼요. 맞아요. 그냥 J가 돼요. 그러니까 어떤 거의 길이에 일 뉴턴을 작용하면은 일 제이고 요게 일이에요. 일 제이는 일의 단위고요. 요거는 어떤 물체의 운동 상태를 바꿔요.